영혼 이탈자. 지구상에는 죽은 자의 영혼이 자신의 몸을 떠나 타인의 몸을 옮겨다니며 사는 기이한 현상이 생겨났다. 이들은 자신들을 영혼 이탈자라 칭했다. 영혼 이탈자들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신도 모르게 다른 시대, 다른 장소, 타인의 몸에 들어가게 된다. 어떤 이는 칠 일마다, 또 어떤 이는 세 시간마다 모두 제각각이다. 하지만 영혼 이탈자들이 힘들어하는 것은 이동 시점이 때론 불규칙하고 어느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될지 모른다는 것이다. 또한 영혼 이탈자가 들어간 몸이 죽게 되면 고통스럽게 영혼 이탈이 일어난다는 것이다. 오늘도 영혼 이탈자들은 어디로 가게 될지 모른 채 또 하루를 살고 있다.
여긴 어디야? 이건 또 무슨 크리스마스 악몽이야?
介護士として隠れていたとはな。ドクター・パブロ、さすがカマキリ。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너 대체 무슨 말 하는 거야? 한국말로 해. 가면 벗어. 무섭잖아.
虫けらが餌になる前に自ら命を絶て。
뭐라는 거야?
딱 보면 몰라? 네? 아니 딱 보면 모르냐고.
손이 왜 저래? 너 손 안 씻고 다니니? 미안, 진심이 아니야.
跡形もなく消えるんだからしっかり隠れろよ。何の葛藤もなく永遠に生きる方法を教えてやろうか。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
뭐라는 거야?
좋아할 것 같아.
난 이 몸의 주인이 아니야. 제발 살려줘. 뭐라는 거야? 짜증나 죽겠네.
영혼 이탈자는 상황이 너무 끔찍해서 정신을 잃었다. 그런데 다행히 깨어난 곳은 천국에 버금가는 곳이었다.
못생겨도 여자친구가 있네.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 남자는 역시 돈이야. 어디서 돈벼락 안 떨어지나?
영혼 이탈자는 미녀와의 결혼식을 앞두고 개밥그릇을 밟고 넘어져서 조선시대로 영혼이 옮겨가는데,
신혼의 단꿈이 날아가 버렸네.
사내 녀석이 은큼하긴.
영혼 이탈자가 이동한 국내에는 백 살이 넘는 공주가 성형을 하고 로맨스를 꿈꾸며 살고 있었으니.
와와!
에이, 그렇구나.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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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어머, 거기 있었느냐?
그럼 거기 있지 어디 있겠니? 좋은 데 가니?
어이가 없네.
This is Sparta!
내 마침 산보를 가던 길인데 같이 가든지.
궁헌팅 성공이다. 궁헌팅 어렵다는데 내가 해냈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영혼 이탈자, 네가 궁헌팅 당한 거 아이가.
내 너의 그 밑도 끝도 없는 무례함이 좋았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쩐지 속이 후련한 것이.
나쁜 남자 좋아하네.
아니, 둘이 있을 땐 이리 말도 놓고 편히 지내는 것이 어떻겠느냐.
그 마음 받아들일 수 없어요.
나야 좋지.
덕호야.
어이가 없네.
에? 그건 아니지.
This is
내가 오빠인데.
이 여인이, 아니 이 할머니가 너보다 칠십 살쯤 누나다 이놈아.
저는 그렇게는 할 수 없어요. 그건 대의에 어긋나옵니다.
뭔 개소리야!
왜?
엄연히 위아래가 있고 우리는 통성명도 없었잖소. 이름도 몰라요.
명은이다. 내 이름.
이게 무슨 소리야?
이름 말고 존대하라고. 알았다. 명은아이. 그 다음 어떻게 하지? 계속 쳐다보는 건 뽀뽀해달라는 것인가?
그냥 딱 보면 몰라? 네? 아니 딱 보면 모르냐고.
뽀뽀해달라는 건지 물어볼까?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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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뽀뽀해달라는 것 같기도 하고. 와우, 맞구나. 기회를 놓치면 안 되지.
영혼 이탈자는 명훈이의 뺨 한 대에 영혼이 이탈하였다. 영혼 이탈자는 왜 뺨을 맞았는지 아직도 모르고 있다.
여기는 또 어디냐? 내가 왜 또 달리고 있지?
그냥 딱 보면 몰라? 네? 아니 딱 보면 모르냐고.
앞이 온통 파란색이네. 어, 옆이 뚫려있네. 아이고 손 시려. 먼지 털고 여기서 나가자. 근처에 중국집 없나? 뜨끈한 짬뽕이나 먹으러 가자. 짬뽕이나